벌써 애정
내놓으라고요. 내 거라면서요.
다 할 수 있으면 다 봐요. 다 할 수 있으면 다 봐요.
하면은 여기서 뭐 까치발 들어 뛴 거 말고 뛰지 말고 처음에는 까치발 들어서 해보는데 안 된다. 그 다음에 뛰어본다. 뛰어본다. 뭐 간지럼을 피려고 이렇게 하면은 왜 하면서 도망가면 어떨까 싶긴 한데. 조금 더 끌어줄까? 뺏고 뺏기는 데가?
전 괜찮아요.
그럼
난 이거보다 사실 짧았으면 좋겠다고 뭔가.
더 짧았으면 좋겠다? 그러면
그리고 하다가
그러면 뺏어봐요, 뺏어봐요.
여기서
다 할 수 있으면 다 봐요. 이거 맞아.
그래, 그래.
다 봐요. 에서 될것 같긴 한데 뭔가 말을 좀 더 하려고.
응?
사람이 벌써 애정 성사술까지 쓰고 다 할 수 있으면 다 봐요.
내놓으라고요. 그치 그치.
나 개미야.
21세기 그런 미신을 믿나? 배울 만큼 배운 사람이? 아, 외근 수당이라도 줄 건가? 내놔요.
배울 만큼 배운 사람이 벌써 애정 성사술까지 쓰고 다 할 수 있으면 다 봐요.
내놓으라고요. 어! 어, 땄다.
배가 고프네요.
조금 더 자세가 마지막에
깜짝이야.
네, 잠시만요. 좀 뒤로 좀만 빠지세요.
더 길어져라.
네, 됐습니다.
네. 아싸, 다 왔어. 애정성사술 쓴 거 아니에요.
그 페이지만 없던데? 너무 살기 위해서.
필사적이네. 이거 진짠가? 가짜네? 이거 닭발 아니라고? 어머. 다 가짜구나.
안 되겠어요.
어디 가요? 옆에 있어요.
들어가라면 어디 좀 들어갈 수 없어요?
어디 가요? 옆에 있어요 했을 때 이 스킨십 때문에 약간 이상하다 해서 괜히 더 화내는 걸로 가면 어때?
응.
그럴 수도 있지.
이거를 착 뿌리치면서
뭐 그럴 수도 있어. 안 되겠어요. 일어났다.
어디 가요? 옆에 있어요.
무슨 건데? 들어가라면 좀 들어갈 수 없어요?
지금 화내는 거예요?
그것도 나쁘지 않아요.
안 추워요?
괜찮습니다.
춥긴 춥구나.
참을만 합니다. 아니, 괜찮습니다. 아, 한겨울 아닌 거 어디예요?
온다.
준비 다 됐어요.
오,
러, 러, 러. 많이 놀랬지? <laughs> 생자 할 때도 뭔가 긴장감 있게 얼굴 표정은 어쨌든 신병치유술을 해야 되는 거니까 형 얼굴은 긴장돼 있고, 그리고 이렇게 돼서 얼굴에 이렇게 얼굴이 됐다.
7부 안 본 사람.
7부는 안 본 사람 모르.
아직 안 봤어.
<laughs>
나 아직 안 봤는데?
둘이 재경이랑 가는 거야.
저랑.
재경이랑 홍조랑.
응.
어디 가요? 저 빼고 왜 가요?
신유 치우러.
<laughs> 진짜로?
아니야.
아니죠?
자, 무전 날려서 저 위에.
어디 가요? 같이 있어요.
들어가라면 좀 들어갈 수 없어요?
이상한 옷까지 입고 시키는 대로 최선을 다한 나한테?
뭐가 이상하다는 거야? 내가 보기엔 예쁘기만 한데.
왜 저래?
컷 됐죠?
네.
불쌍하게. 비버 뭐야? 누구 생일이야? 홍조 생일이야?
내 생일.
아.
자의식 거의.
안 반가워?
컷이요.
사고 아니야, 사고?
액션.
응?
어떻게 왔어?
안 반가워?
전화하지 그랬어.
서프라이즈 하려 그랬지. 처음부터 받았다 어땡?
망연히 섰다. 망연.
이쪽으로 나갈까요?
당연하지. 드론 주고 가야지.
입구가 저기죠? 저기로 들어와가지고. 아, 이걸 다 싸고 그거 말을 할까요?
그래야 되겠다. 다 싸고 오늘은 갈게.
싸고?
하지만 나한테 시간을 줘.
오늘은 갈게.
나도 생각할 시간이 필요하니까 하고 일어난다. 일어나서 이만큼 온다.
하지만 나한테도 시간을 좀 줘. 나도 생각할 시간이 필요하니까.
들고 이만큼 왔다. 그러면 데려다 줄게를 이만큼 올 것 같거든?
와, 오고?
데려다 줄게.
필요 없어.
그러면 이렇게 되겠지? 나연아.
혹시 몰라서 잠옷도 사왔어. 어때?
나연아, 우리 그만하자. 데려다 줄게.
그럴 필요 없어. 헤어지자 그래놓고 데려다 주는 게 어딨어? 그거 사람 엄청 초라하게 하는 거야.
카트 되죠?